안녕, 나는 이준원.
나이는 18살이고 이영준이 제일 친한 친구. 이카루스 부장이라 하면 학교에서 모르는 애가 없을걸. 치어리딩은 뭐 처음 해보는데 척하면 척 알겠나? 맞제? 니 이카 하고 싶으면 내한테 얘기해라.
이게 뭐지? 저 찍는 건가요?
내 이름은 정소연. 광채동 이카루스조. 영준 선배 너무 멋지지 않아요? 솔직히 영준 선배 보려고 들어오긴 했는데
지금은 조금 힘들진 몰라도 화이팅!
안녕, 나는 유솔이라고 해. 서울에서 치어리딩 하다가 광양으로 전학 왔어. 여기에도 치어리딩부가 있어서 안무 코칭을 맡게 됐는데 여기 애들이 상태가 좀 이상해. 솔직히 얘네랑 같이 잘할 수 있을진 난 잘 모르겠다. 내 자신 화이팅!
안녕, 내는 김현수, 이카에서 애교 담당이다.
춤출 줄은 모르는데 선배들이랑 노는 게 재밌을 것 같아서 들어왔다. 1년에 한 번뿐인 한빛제, 주인공 함 돼봐야지.
반갑다. 내는 강인규.
내는 제철고 1학년 1장이다. 치어리딩은 배워본 적도 없다. 그래도 몸 쓰는 건 자신 있어가. 이번 기회에 치어리딩 한번 배워볼라고.
반가 반가. 내는 이카루스 주정원.
김재희는 관심 받고 싶어 죽을라 카던데 내는 이미 유명인이다. 세상이 요런 일이에 광양 패션 마스터 여고생 편 보면 내 나온다.
내는 김재희.
선글라스 내 영혼의 단짝이다. 내 완전 간지 작살이다. 구름 방금 내 좀 멋있지 않았나?